응? 다시 분홍색 한번 해.
응.
어? 여기다 일단 놓고.
뭐를?
응?
어디다가?
여기 그
차에? 낙하르다가 한다고?
선생님이 지저분하다 하시니까 이렇게 좀 한번 이렇게 좀 하자고. 알았지? 그냥 요 몇몇만 한번 하자.
<laughs> 참나. 됐어, 됐어, 됐어. 그 정도로, 그렇게 그냥 붉게 이빠이 칠하지 말고, 그냥 가운데 이렇게 그냥 다 칠하지 말라니까.
같이 가지 마. 요 정도로.
그럼, 그 정도로, 그 정도로.
요 정도로.
바짝 대고 해야 돼. 예. 여기가 지저분하잖아, 쉽게 말해서.
여기가 이제 사람들.
에? 아니, 무슨 사람인데, 예.
이렇게?
됐지, 됐지, 거긴 됐지. 밑에는 이거 딴 색깔로 칠해야겠네. 그래? 오.
계속 달려서.
낙하로 칠해가지고 이게 오래 가든 안 하잖아. 너 그래. 너 왜 거기가 이리 와. 이리 와. 대본 났잖아. 어이씨. 또, 아니.
여기 밑에?
아니, 아니, 칠하지 마. 밑에 칠하지 마. <laughs> 누가 보면, 아니. 아이. 고기. 딴 색깔로 칠해야겠다. 이게 흘러내리게 하면은 안 돼. 거기는 또, 딴 색깔로 해야지.
일부러 흘러내리게 했는데.
아, 이제 그렇게 연하게 칠하는 게 낫겠다.
이렇게?
그렇지. 그 붉은 색깔 살려, 그냥. 살리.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?
됐어. 아이, 총천연색이네. 총천연색. 이 위에 할 때는, 여기 유리 안 묻게 잘해. 여기 딱 막고서 해야지. 지금 안 어디 갔어, 야?
아유, 기분 한번 냈네.
예. <laughs> 이것도.
꽉 안 닫히는 게고.
네, 일부러 조금 열어놨어요.
왜? 큰일 나. 열리면.
아니, 그 열리진 않고 꽉 닫히지도 않고.
그거 열리면 안 되지. 큰일 나.
바람 잘 통하라고.
바람은 뭐 이거만 들어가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바람 들어가는 구멍이니까 다 저기 냉각이 되지.
예. 예쁘네.
그래.
선생님 말 들으니까 예쁘네요.
아, 왜 저거 뭐 차가 환해졌잖아.
어, 그러네.
그래, 기분도 전환되고.
기분 전환이 됐네.
이게 가서 칙칙해가지고 누가 볼 때 왜, 차를 왜 저렇게 칙칙하게 하고.
기분 전환이 됐네. 어, 음.